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네, 오늘은 네, 포터투 예, 최신형 차량의 예, 백밀러 전동 폴딩, 자동접이 락폴딩과 예, 크루즈 컨트롤, 예, 오디오 리모컨을 예, 패키지로 시공했습니다. 자, 시공은 완료된 상태이고요. 자, 내부에 들어가서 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크루즈 컨트롤과 예, 오디오 리모컨을 예, 교체된 상태입니다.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지금 전원을 넣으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에 불이 들어오는데요. 삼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루즈를 누르면 이렇게 계기판에 예, 크루즈라고 뜨립니다. 예, 고속도로 장거리 예, 주행 중이나 단속 구간에 예, 버튼으로 속도를 설정하여 예, 편리하게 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예, 원래 고급 세단에만 있는 기능이 예, 포터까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예, 무조건 예, 포터를 구매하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과 예, 오디오 리모컨은 예, 필수로 장착하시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예, 지금 크루즈 컨트롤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디오 리모컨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음소거를 했는데요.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볼륨을 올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네, 음악을 듣다가 예, 전화가 왔을 때 예, 음소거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음소거 버튼 한 번으로 예, 전화가 왔거나, 왔거나 옆 사람하고 대화할 때 이렇게 편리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 네, 음소거 기능이 꺼지고요. 네, 그리고 모드 버튼을 해서 에프엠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채널.
그래서 어, 이해찬 대표 오면은 라고 보여.
네, 이렇게 해서 예, 크루즈 컨트롤과 오디오 리모컨을 예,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나중에 블루투스 오디오를 바꾸게 되면 이 아래에 있는 버튼으로 예, 블루투스 예, 버튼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시공을 안내해 드렸고요. 예, 자, 전원을 끄고 예, 마지막 예, 고급형 예, 락폴딩에 대해서 이제 마치고 종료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 백밀러가 펴져 있는데요. 예, 리모컨이 있습니다. 자, 문을 잠그면 백밀러가 접히죠? 네, 문을 열면 펴집니다.
예, 이거는 일반 보편적인 락폴딩인데요. 예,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예, 고급형 락폴딩을 시공했습니다. 아, 기능이 뭐가 다르냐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 진눈깨비가 많이 왔을 때 이 백밀러 틈 사이로 예, 물이나 얼음이 얼었을 때 강, 아주 강한 추위에 얼었을 때 백밀러가 접혀 있을 때 펴지지 않으면 예, 이 백밀러가 모터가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날에는 차를 외부에 주차했을 때 예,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자, lock, unlock, lock, 이렇게 lock, unlock, lock을 누르면 예, 문만 잠깁니다. 지금 보시죠? 백밀러는 예, 안 접혀 있습니다. 이 기능이 하나 추가된 예, 고급형 예, 락폴딩을 예, 글라스존에서 예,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자, 이런 경우는 특별할 때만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자, 백밀러가 접히죠? 네, 백밀러가 펴집니다. 자, unlock, lock, unlock, lock. 자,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예, 저희 글라스존에서 예, 포터투의 예, 고급형 예, 락폴딩과 크루즈 컨트롤, 오디오 리모컨을 패키지로 시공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자동차 유리 교환뿐만 아니고 예, 측후방 경보 시스템, 블루투스 오디오, 예, 블랙박스, 하이패스룸미러, 자동차 유리 교환, 예, 열차단 썬팅, 예, 방음까지 한 번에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포터투 출고가 예약되어 있다면 저희 글라스존 예, 센터에 신차 패키지를 예, 의뢰 주문 주십시오. 예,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 점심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